에코프로비엠은 충청북도 청주시에 위치한 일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체입니다. 에코프로비엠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, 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이십사만 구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대비 약 영 점 육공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오십팔만 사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십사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천백팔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일 삼십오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에코프로비엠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오십오, 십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이십팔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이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일 가장 많은 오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가장 많은 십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이 점 영일 퍼센트에서 약 팔 점 육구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약 십이 점 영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약 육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일조 원이며
이천십육 년 구백구십팔억 대비 약 천삼백팔십칠 점 팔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천백오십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구십삼억 대비 약 천백이십오 점 구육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칠 점 칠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구백칠십칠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육십팔억 대비 약 천삼백이십사 점 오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육 점 오팔 퍼센트입니다. 에코프로비엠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이백사십구 점 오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구 년 삼십일 점 육 배에 비해 약 육백팔십구 점 칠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사십 점 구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구 년 이 점 구사 배에 비해 약 천이백구십 점 팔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육 점 팔육 퍼센트, 알오이는 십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.
에코프로비엠의 시가총액은 이십사조 사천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일 위, 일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일조 사천팔백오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팔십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이십구 위, 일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.
영업이익은 천백오십억 삼천백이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십팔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십육 위, 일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. 순이익은 구백칠십칠억 팔천구백칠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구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이십이 위, 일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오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에코프로비엠에 대해 이 회의 중립, 일 회의 매수, 일 회의 매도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. 이베스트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삼십삼만 원을 제시하였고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이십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이십오만 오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삼십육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삼십만 팔천오백 원에서 이십사만 구천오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이 회의 매도, 육 회의 중립, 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에코프로비엠은 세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까지 하락 추세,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까지 상승 추세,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